고정 방식이 후크 고리 형태가 좋습니다. 고리를 송풍 날개에 거는 구조입니다. 너무 세게 조이면 날개가 파손될 수도 있습니다. 날개를 피해 위아래 이동도 됩니다. 거치대 볼이 들어가는 너트를 살짝 풀어주세요. 볼에 끼워 넣으세요. 너트를 잠궈주세요. 잘 고정되었는지 돌려보세요. 글자가 바르게 오게 설치하면 하단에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맥세이프 케이스가 있으면 갤럭시도 메탈링 없이 장착 가능합니다. 전원을 켜면 화이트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충전 준비가 되면 무지개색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버튼을 눌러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냉각팬과 펠티에 소자 덕분에 발열에 의해 충전 멈춤이 적습니다. 충전이 시작되면 뒤쪽 팬이 동작합니다. 스마트폰의 각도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가로 모드, 세로 모드 변경도 쉽습니다. 열 관리, 충전 속도, 거치대, 고정력 모두 마음에 듭니다. 이어서 발열 정도를 테스트 해봤습니다. 스마트폰 온도가 사십 도 이하일 때 충전 시작했습니다. 주행 중 쏠림이나 방지턱에도 끄떡없습니다. 에어컨을 끄고 충전을 해봤습니다. 외기 온도는 삼십삼 도입니다. 충전을 막 시작했을 때 모습입니다. 기종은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입니다. 평균 천 밀리암페어로 충전을 합니다. 그러다 스마트폰 온도가 사십 도가 넘어가면 전류가 떨어지면서 충전이 더디게 됩니다. 이때 다시 에어컨을 가동해 봤습니다. 스마트폰 온도가 내려가면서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주위 온도와 스마트폰과의 갭이 십오 도를 넘지 않으면 정상 충전됩니다. 그 역할을 펠티에와 팬이 도와준다고 보면 됩니다.